그리고 뼈고 이 뼈에다가 딱 멈추세요.
응, 네, 네, 응, 응,
됐나요? 응. 세우지 마세요. 자, 봐봐. 뼈고 근육, 뼈, 근육, 근육.
네, 응, 네, 응,
여기 맞나요? 여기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잡으세요.
네.
잡고 이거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대세요. 응, 됐어요. 됐어요.
나 요거 밑에서, 응, 네, 응, 네, 네, 네,
오케이, 이렇게 잡으세요. 됐죠? 자, 배에 힘 빼시고요. 네, 다 힘 빼고 그냥 여기다 포근히 기대세요. 됐나요?
응, 네, 네, 응,
됐나요? 다시 원상태 왔다가요. 응, 힘 빼세요. 덮을라 애쓰지 마세요. 그냥 여기 힘 빼고 여기도 힘 빼세요.
응, 네,
이렇게 숙이세요. 이렇게 해요. 그냥 넘어갈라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숙이면서 자, 시작.
네, 네,
하나. 몸이 여기를 덮으면서 툭 밀어줬죠.
응, 네,
둘, 셋, 넷. 느낌,
아, 예,
느낌.
네,
네? 그리고 그대로 뼈, 근육, 뼈, 근육.
네,
숙여, 내려가.
네,
하나, 둘, 셋. 자, 이때 팔을 쓰지 마세요.
응, 응, 네, 네,
몸이 내려가는 거예요. 팔 쓰는 거 아니에요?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내려가는 거예요. 내려가는 거예요. 오케이.
네.